그렇지, 사성맛 미쳤고. 그렇지, 쵸비상. 와, 왔다. 오랜만에 쪼해피롱 오리지널 덱 가자.
죽고 싶을 만.
산산조각 내주죠.
집에 가고 싶지? 내가 냉혹하다고들 하는데 꽤 패줄 수 있어.
갑자기 이렐리아가 그래 마렵구만. 가보자.
좀 앞.
근데 이 덱 좀 쓰레기긴 하던데.
내가 냉혹하다고 내가 꽤 패줄 수 있어.
근데 그때는 내가 제대로 몰라서 쓰레기였을 수도 있어. 일단 내가 봤을 때 얘는 무조건 인피는 줘야 될 것 같고, 피바랑, 그지? 아니 근데 이거는 무조건 반군 쓰는 게 더 세지, 감시자보다. 결국에 빠딱빠딱 죽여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데미지를 올려주는 반군이 맛있어 보이는데? 그리고 결국에는 찌르는 덱이야. 결 미리 말하지만 이거 안 좋은 거 나도 알아. 근데 한 번 더 먹어보는 거야. 안 좋은데 왜 먹었냐고? 가슴이 시켰기 때문이지. 얘는 에이피 계수랑 에이디 계수랑 둘 다 있으니까 뭐, 뭐 먹어야 돼? 거결. 그러니까 인피, 피바, 거결. 그런 느낌으로 가 보입시다.
인생은 고통이야.
인생은 고통이야. 그 반군 이거 쓰다 보면 자연스럽게 감시전 들어가네? 일라오이 아줌마 때문에. 그래 결국에는 칠감을 맞추는 게 포인트겠구만. 아니 칠반군이 되는 게. 봐, 벌써부터 맛있어. 그냥 쵸비상! 벌써 막 이리, 이리 찔렀다 저리 찔렀다 난리 나잖아 그냥. 예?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게 뭔 줄 알아? 이렐리아 Q 스킬로 죽이면 초기화가 되잖아. 이제 얘는 초기화가 안 돼. 그게 아쉬워. 얘는 그러니까 딜이 세야, 세야 돼. 그냥 한 방 촉 찌르는 게 세야 되잖아. 뒤에 뒤에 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딜라인을 때리니까. 그래서 사성을 만드는 게 좋은 거야.
근데 놀라운 점 뭔 줄 알아? 지금까지 상점에서 이렐리아가 단 한 장도 뜨지 않았어. 이게 제일 와우 그래 아니 그래 이렇게 꼭 찡얼대야 준다니까? 에? 꼭 찡얼찡얼 대야 줘요? 에? 그리고 이거는 렐 넣는 게 시너지가 맛있네. 이러면 선도자 그 백스 투캐리까지, 그러니까 얘네 이성 아니 삼성자 같이 하면서 백스 찍고 얘 찍고 둘 다 인기 졸라 없으니까 다 찍힐 수밖에 없겠지 이론상. 와우
어때?
풀템 완승.
누가 먼 좀 아플 거야. 죽고 싶을 만큼 해주겠어.
아니 좀 잘 나오는데?
세계 최고 명문 전투사관학교에서 딸 받아줬잖아. 절대 실망시킬 수 없지.
하지만 여기까지 스테이.
싸움 그만하고 총으로 놀아볼까?
와우 벌써부터 그냥 촥. 근데 얘 문제가 근데 탱커를 잘 못 죽이는 느낌이긴 한데. 어! 어! 방구냐 별이 빛나는 밤이냐. 이게 맞지 그래?
저리 꺼져.
저리 꺼져. 여기까지. 그러니까 사성 찍어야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 또 육십 원 가까이 모아가야 되겠지?
아니, 말랑이라니.
진작 도망쳤어야지.
어둠은 이미 충분히 봤어요. 우리가 왜 싸우는지 기억!
어, 뜨상 뜨상? 아니야 아니야 스테이. 일단 스테이. 이거 안 나오는 냄새 나왔어. 이거 한 마리 낚시야. 뭔가 나오는 척 하면서 안 나와. 그렇지. 와, 딘 거까지 때리는 거 졸라 맛있는데? 그렇지 그렇지. 졸라 맛있다. 아니 아니 이 덱마저 마스터를 해버려 피롱스? 아니 말이 안 되는데? 저, 와, 저, 와, 잠깐만. 이 친구는 왜 반군을 하고 있지?
오늘 우리는 살아남을 것이다.
분명히 반군을 없었던 것 같... 와우, 와우! 이거 백 퍼센트 따! 따! 아니야. 항상 이 한 마리에서 지금도 몇 년 동안, 에? 지금 몇 년 동안 이걸 쳐 낚여가지고도.
혼돈이 시작됩니다.
그래, 이거 한 마리 낚시야, 이거. 좋다고 이거 미친듯이 reroll 치면 백 퍼센트 안 나와. 내가 뭐 통하는 줄 안 통하지, 이제.
집에 가고 싶지?
친구 같은 건 아무나.
아우 쉣.
어둠은 이미 충분히 봤어요.
아우 쉣.
잃어버린 모든 영혼을 위해.
그리고 아니 반각이 생각보다 없어도 괜찮은 게 얘 렐, 렐이 그 방어력 훔치는 게 있거든.
아, 이건 총알 낭비라니 너무 좋아.
그렇지, 보여줘 쵸비상. 아 근데 걔 짜치는 게 왜 때리고 돌아오는 거야? 그냥 뭐 걔만 때리고 죽여든가 한데 톡톡 졸라 말 안 되긴 한다. 에?
좀 아플 거야.
와우, 그렇지. 이게 기다림의 미학이거든. 내가 여기서 막 계속 reroll 쳐가지고 와, 한 마리 이게 안 나온다고 하면서 조랄 하면 여기 클, 클론에서 바로 깨꿍 하고 나오는 그림이었잖아. 못 참았으면. 이런 스토리 졸라 많이 겪어봤거든. 이젠 안 통하지. 뭐 한두 번 당하나. 어, 갑주도 좋고.
애들 장난 같은 칼.
Wow, wow!
총으로 놀아볼까?
Wow! Wow! Crack 플레이 뭐야! 아니 잠깐만, 좀 잘 싸우는데? 이게 이게 이렐리아의 맛이지. 그렇지, 그렇지. 이게 이렐이지. 빨리 이제 칠 반군 들어가면 끝이다잉. 감시자? 아니 감시자가 맞... 아! 또 이거는 못 참지. 이건 진짜 찬인피. 이 덱은 뭐다?
악당들아 덤벼라!
찌르는 덱.
후퇴는 너.
찬인피 갑니다.
아, 이건 총알 낭비라니 너무 좋아.
그렇지. 그렇지. 쵸비상! 사성 뜨면 진짜 한 방에 죽이겠다.
사람은 살고 또 죽기 마련. 변화는 좋은 법.
와우, 칠 방구까지. 팔 레벨이 진짜 칠 반군, 그 다음 사 강까지. 칠 방 사 감. 그냥 뭐 게임 터졌다고 봐도 되지? 아, 처치시 많아도 괜찮을라나? 잠깐만. 사성도 좋아. 아, 진짜 그것 아닌가? 처치시 많아는 그렇게 맛있진 않겠?
와우! 아니 이게 찬인피라서 무조건 사성이 맞아. 사성이, 사성이 공격력이 늘어나거든. 인피는 그 치명타의 곱이잖아. 깡 데미지가 높아지면 거기에다가 곱을 많이 하니까 데미지가 기하급수적으로 느는 거지. 마치 이엑스승. 에? 내가 또 케미스트리 그 professor한테 내가 공대에서 좀 배웠거든. 그분은 지금 미국에 유학도 가셨어. 에? 대단하신 분이야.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아니 이거 달아주는 것도 괜찮아 보이네, 사절. 근데 이건데 아직은 일단 이거 스테이.
애들 장난 같은 칼싸움 그만하고 총으로 놀아볼까?
아 근데 죽이고 나면 진짜 초기화 됐으면 좋겠다. 에? 초기화 없는 거 너무 아쉽긴 해. 아하, 십 장. <laughs> 사이온이 짜증나긴 하긴 해. <laughs> 아니 사성 진화시키는 거 이름이 뭐더라? 어, 투명화도 좀 맛있긴 했는데. 와. 와 잠깐, 와 잠깐 진짜 저 나, 나라까지 잠깐 갔다 왔다잉.
잘 가! 아, 이건 총알 낭비라니 너무 좋아.
날 실망시키지 마.
그렇지, 사성맛 미쳤고. 그렇지, 쵸비상. 치감은 있고.
마음에 안 들면 부셔버려. 마음에 들면 뺐으면 그만.
일단 여기까지 맞고, 일단 요것도 맞고, 거학 하나, 구인수 여기까지.
애들 장난 같은 칼싸움 그만하고 총으로 놀아볼까?
그렇지. 보여줘 쵸비상. 존나 맛있는 거 봐라. 존나 맛있는 거 봐. 촉촉촉.
잘가! 이런 총알 낭비라니 너무 좋아!
유기한 게 아니라 유기화학하러 가셨어 임마. 유기가 아니라 유기화학이야. 프로페셔널 짜오. 가짜 끝.
자, 시스템을 해킹해 보실까?
다들 참고 부탁드려요.
가고 있다.
그리고 그냥 이사현상에서 그냥 진화시키면 돼. 와우. 보여줘 쵸비상. 아니 걔 말고 뒤로 가. 걔한테 그만 찔러 새끼야. 안돼. 이 새끼 개트롤이야. 아니 물게 없네? 여기까지. 아, 이 친구 화공 크게 먹은 친구 아니야? 얼마 먹었냐?
애들 장난 같은 칼싸움 그만하고.
아, 와, 이, 이 자식 오백 먹은 완벽한 악성 바이러스네. 완벽이네. 와, 씨, 오백 먹은 건 좀 빡인데? 쪼튜브 구독자네? 이 친구 프로페셔널 쪼아한테 배운 친구네.
아, 이런 총알 낭비라니 너무 좋아!
아, 이 자식 또 사이오만 찌르는 거 아니야? 조, 좆된, 아니, 탱커 좀 그만 찌르고 좀 뒤로 꺼져! <laughs> 뒤로 좀 꺼져! 확실히 근데 얘는 배치 싸움이 좀 빡세긴 하다. 그 상대 딜러 있는 쪽을 바라봐야 되는데.
아직 시간이 있을 때 지금이라도 도망가시지.
오!
진리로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거결 말고 극딜템 나오면 가는 거 어때요?
결투장에 피가 튀기겠거니야.
애들 장난 같은 칼싸움 그만하고 총으로 놀아볼까? 각오해!
그렇지. 일단 가짜는 컷, 가짜는 컷, 가짜는.
사람은 살고 또 죽기 마련. 변화는 좋은 거다. 깨달음을 얻거나.
이건 총알 낭비라니 너무 좋아. 이거나 먹어라.
어, 보여주나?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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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사카. 설마! 비상!
오지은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지는 거 아이가, 지는 거 아이가. 솔직히 안 좋은 거 알고 이 정도 한 거면 잘한 거야? 에?